안녕하세요. 김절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시간입니다. 어제 제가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 기자간담회와 대전시립미술관 먹의 시간 전시에 다녀오느라고 어제 전해드리지 못한 것까지 기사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최대 이슈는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 씨가 그 지원받아서 금산갤러리에서 전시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사회적인 큰 파장이 있었습니다. 이 신문 내용이 전부 다 그 내용인데요. 이 내용들이 신문의 사설까지 올라갔고 또 거기에 대해서 문준용 씨가 또 에스엔을 통해서 <laughs> 이야기한 이런 것들이 더 증폭이 되면서 굉장히 큰 파장 이런 거를 지금 음? 불러일으킨 이런 <laughs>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다 아는 내용이라 뭐 더 이상 어, 이야기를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 전시하고 관련돼서 서울경제신문은 어, 코로나에 지친 마음, 공예가 약이다. 그래서 푸른문화재단의 공예전 추상전과 공진원의 현상전 이 두 개 전시를 서울경제신문 조상인 기자는 이렇게 다루었습니다. 매일경제신문도 젊은 공예가의 꿈 한자리에 푸른문화재단 후원전시에 이유진 갤러리 스물두 명의 작가가 참여했다. 서울신문은 뭐 너무나 많이 <laughs> 보도돼서 이야기했던 사비나 미술관의 가야삼인 전시를 다루었습니다. 문예제하고 관련돼서 세계일보는 최근 발간 일제 독도 울릉도 침탈 자료집, 불법 벌목 수탈 폭행 울릉도 독도는 일본 침략 최초의 희생물이었었다. 또 밑에는 그 대구박물관 경산 양지리 널무덤 전시 이천여 년 전 청년 지도자 그 흔적을 따라 타임슬립, 두 기사는 강구열 기자가 썼습니다.
경향신문은 여성 정치를 하다 해서 우리에게 또 미술사에 많이 알려진 케테 콜, 콜비치, 기아 약탈 학살 없는 세상을 위해 히틀러에 맞선 예술가이자 정치인. 경향신문의 이나영 문학평론가는 그 오피니언란의 한 사람의 불확실에서 얼마 전 그 아트선재센터에서 열렸던 먼지 흑돌 전시회에서 우리 그 차학경 씨 열두 살에 미국으로 이주해서 안타깝게 요절한 문학가이자 미술, 미술가이죠. 차학경의 퍼뮤테이션에 대한 그 이야기를 가지고 한 사람의 불확실 이 이야기를 썼습니다. 차학경 씨는 우리 미술계에서 제 조명해야 될 작가 이런 데에서도 저희 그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설문조사했을 때 이렇게 상위에 올라왔던 그런 작가이죠. 차학경. 조선일보는 선한 영향력 알엠 올해의 예술 후원인 대상을 받았다. 방탄소년단의 알엠 그 리더죠. 본명 김남준 씨. 김남준 씨가 가는 전시회는 미술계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죠. 헤럴드 경제는 서울 아시아 디자인의 메카로 디디피 서울 디자인 대표 최경련 대표의 빅피처 휴먼시티 디자인 어워드 주관 시민생활 변화 행복의 초점 행사 이 년 만에 세계적인 상으로. 매주 김병종 선생님이 쓰는 김병종의 시와 기첩은 쉰여섯 번째로 파리와 시인 랭보를 썼습니다. 오늘 그 뉴스인데요. 연합뉴스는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 그 광주 아시아 문화전당법이 표결이 처리가 됐다. 야에서는 날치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십삼 일 전체회의를 열어서 특별법이 표결 처리됐다. 그 민주당의 이병훈 의원, 광주 동남을이죠. 아, 대표 발의한 개정안이 광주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사업 유효기한을 이천이십육 년에서 이천삼십일 년까지 오 년 연장하고 아시아 문화전당과 위탁 운영 주체인 아시아 문화원을 일원화하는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준정부기관인 아시아문화원을 국가 조직하는 과정에서 문화원 소속 정규직 직원을 국가공무원으로 전환하는 조건을 놓고 특, 채용 특혜 시비가 불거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서울신문 오피니언란에 서동철 논설위원은 전형필과 손창근에 대한 얘기를 썼습니다. 문화유산 수집 공로로 차례로 금관 문화훈장 받아 세한도는 박물관에 기증 반면 보물 불상 경매에 내놓아 우리가 한국문화 자부심 있길. 두 사람의 비교에 대한 그런 이야기입니다. 서울경제신문은 풍산홍씨 삼백 년 가보 기사계첩이 국보로 승격이 됐다. 숙종 기로소 입서기념 화첩, 희소성 인정대 함까지 국보로. 네, 좋은 것들은 국보, 보물로 또 이렇게 지정을 해서 더 관리를 해야 되겠지요. 또 석간신문에서는 문화재 지정서 소외됐던 고려시대 역사서 첫 보물된다. 그래서 문화재청 고려사 가치 재평가 서울대 등 삼 개 소장처 보관 여섯 건. 같은 내용입니다. 헤럴드 경제는 고려시대 역사서 고려서 첫 보물된다. 규장각 등 삼 개 소장처 총 여섯 건. 어제 그 국립현대미술관에서 가졌던 전시 기자간담회, 어, 서울경제신문은 팔팔 올림픽 이후 세상은 어떻게 달라졌나, 국립현대미술관 올림픽 이펙트전 팔, 구십 년대 시각 물질문화 재조명. 전시는 내년 사월 십사일까지입니다. 한국경제 김희경 기자도 팔팔 올림픽이 바뀐 서울의 풍경, 국립현대미술관 올림픽 이펙트전.
경향신문의 디자인 읽기는 예술과 디자인은 본래 공공적이었다. 조선일보 특별전이죠. 어, 한글도 도자기도 집집마다 신, 즐겨 쓰니 세상 천하 제일이구나. 기억의 순간 열세 번째 시리즈로 토차, 도자기 파편 이어붙여 번역된 도자기 만든 이수경. 이 작품 최근에 또 세계 그 유수한 미술관의 소장품으로 선정이 돼서 또 보도가 나왔죠. 동아일보는 프랑스 예술가 가이아르 개인전, 이게 서울 강남 아틀리에 에르메스에서 열리는 프랑스 출신 작가죠. 이중 촬영으로 꼬집은 도시의 이중성. 중앙일보의 최선희 씨가 쓰는 문화예술톡은 팔십육 세 화가의 삶이 녹아있는 로즈 와일리. 지금 이 전시가 예술의 전당에서 열리고 있죠. 팔십육 세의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이런 작가 이야기입니다. 서울경제신문은 이 사람에서 뉴 앤티크로 주목받는 산업 디자이너 마르셀 반더로스, 유행 타지 않고 오랜 세월 살아남는 게 진정한 친환경 디자인. 동아일보의 기획기사 시리즈죠. 이중원의 건축 오디세이는 서른아홉 번째로 미국의 보스턴 가드너 박물관, 한겨울 보스턴에서 만난 베네치아의 봄. 도착한 자료들입니다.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 이십 년사, 그 케이씨디에프죠. 그 전시 공간이 인사동 관훈갤러리 뒤편에 있죠. 이십 년간의 역사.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에서 열리고 있는 유광열과 친구들 공예의 재구성 전시에 대한 도록이 지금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부산 시립미술관에서 열리는 빌비올라 그 도록입니다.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고 있는 대구의 원로작가 홍현기 씨의 전시 도록.